나 못 참아. 죄송하지만 초반부터 좀 비벼 먹어야겠습니다. 상추 이렇게 다 찢어. 찢어. 그리고 여기에 고추장을 이렇게 비벼. 댓글에 어떤 분이 이거 팔아요 한다는데, 근데 이렇게 되게 디테일한 맛을 시중에 팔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역시나 직접 만드시는 수제 고추장. 아, 여기는 그냥 이 고추장 맛보로도 충분히 값어치가 있는 멋진 집입니다. 아니, 고기가 없어도 될 정도라니까요. 그냥 상추에다가 고추장 비벼가지고 진짜 맛있어. 이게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먹는데 매실향도 느껴져요. 매실청 향도 느껴지고 고추장인데, 그러니까 그게 달달함을 엄청 딱 유지시켜주면서 그 텁텁함도 없애줍니다. 그러니까 매실 비슷한 뭔가를 넣으신 것 같습니다. 제 혓바닥이 그래요. 아, 진짜 맛있어. 와, 이걸로 삼겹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Fried chicken.
안과.
Ăn qua, ăn qua.
많이 드세요 라고 했습니다. 아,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고추장이 진짜 매실고추장. 저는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아, 상추를 이렇게 싹 해서. 야, 이 수제 고추장 진짜 한국에 팔고 싶다. 이거 엄청 잘 나갈 텐데. 맨밥에다가 먹어도 맛있으니까. 아니, 진짜 고기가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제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게다가 아시다시피 저는 소스충이지 않습니까? 진짜 완벽해요. 상추를 좀 더 상체를 피해가면서 이 녀석도 하는 역할이 엄청나게 큽니다. 쌈 싸 먹는 것 같은 느낌. 사치 좀 뿌려볼까? 여기에 고기 좀 올려볼게요. 사치는 완전 뿌려있습니다. 갑자기 졸부가 된 느낌처럼 돈을 펑펑 쓰듯이 이 재료를 아끼지 않고 쓰는 거죠. 이렇게.
Chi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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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u.
잠깐만. 아, 진짜 여기는 올 때마다 감동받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그냥 밥이에요. 밥에다가 상추에다가 고추장 비벼가지고 어이가 없어. 인심도 후하셔서 맛있게 먹으면은 막 계속 조금이라도 뭐 더 주시려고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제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이 소스 되게 궁금해 하신다. 뭐냐. 그러니까 아까 그 고추장 말씀을 딱 하시더라고. 그래서 이거 혹시 직접 만드신 거냐 그러니까.